Audio Jungle.
예수님의 사역 아닙니까? 3대 사역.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이 예수님의 3대 사역인데요. 그 3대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소개하기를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모든 연약한 것을 고쳐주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의 도래를 선포하시고 천국 백성의 삶의 원리를 가르치시고 직접 치유하시고 회복하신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무리를, 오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단순하게 종말에 오실 약속된 메시아 다윗의 자손뿐만 아니라 그 중심에 불타는 긍휼의 심장을 가지신 분이랍니다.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향하여서는 불타는, 꺼지지 않는 그런 심장, 긍휼의 심장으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찾으면 그렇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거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그런 역사를 행하시는 분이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수많은 인생의 좌절의 벽 앞에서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인생의 벽에 부딪혔을 때 낭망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이 긍휼의 주님을 붙들고 우리가 눈물의 기도를 주님께 나아가면 긍휼의 심장을 가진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온전히 회복케 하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너무 간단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오늘 우리가 간절함으로 눈물의 기도로 우리 인생의 벽에 부딪혔을 때, 한계에 부딪혔을 때, 돌파구가 없을 때 벽 위에 계신, 벽 뒤에 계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눈물의 기도로 나아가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눈물을 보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이 첫째 메시지고, 두 번째 메시지는 뭡니까? 그 모든 기도의 응답의 근거가 뭐라고요? 우리의 선함, 우리의 진실함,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꺼지지 않는 사랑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려움 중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유일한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계속되는 코로나와 수많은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인생의 벽 앞에서도 여러분 마냥 주저하지 마십시오. 마냥 눈물 흘리지 마십시오. 마냥 힘들어하지만 마십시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눈물을 보시는 그 긍휼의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그 벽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서 하나님 기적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을 보시고 눈치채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제가 설교했습니다. 제목 한번 보시죠. 제목이 뭡니까? 우리의 낯을 벽으로 향할 때. 물론 이제 근거는 성경 구절을 근거했지만요, 두 가지 의도를 가지고 설교했습니다. 하나는 오늘 말씀 그대로입니다. 메시지. 우리 인생 벽에 부딪힐 때에 벽 뒤에 위에 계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낯, 얼굴 향하여 눈물로 기도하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 응답하신다. 우리의 낯을 벽으로 향할 때 그 역사가 일어난다. 두 번째 이중적인 제가 마음에 품고 있던 마음은 뭐냐면 지금이 우리의 낯을 벽으로 향할 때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성도들 믿음으로 잘 이겨내지만요, 곳곳에 들려오는 소식들이 너무나 암담하고요. 정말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직장도 어느 순간에 직장을 잃은 성도들이 있고요. 사업도 정말 하나